자, 그 다음에 호전과 악화 반복하기. 단순 발진형은요, 보시면 옆으로 보시면 볼록했다가 이게 점점 넓어지면서 커지면서 낮아지죠, 그죠? 요게 확산이 아니고 풀어지는 거예요. 풀어지는 거. 확산이라는 거는 세력을 넓히는 거죠. 풀어지는 거는 희미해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색깔이 다르죠. 색깔이. 요거는 진한데 커진 대신에 옅어졌잖아. 이거는 풀어지는 거예요. 만약 확산이었으면 요게 똑같이 진하게 이만했겠지. 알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구진형, 이건 아까 왜 좀 들러붙어 있는 그런 거, 그것도 마찬가지. 한 개 한 개로 보면 단순 발진형이나 똑같아요. 구진형도 모였을 때는 한 덩어리 같지만 이렇게 퍼지면은 이렇게 나눠지면서 하나하나가 옅어지면서 이렇게 되거든요. 이런 거는 아, 우리 애가 지금 낫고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경과 사례인데요. 구진형 같은 경우 방금 설명한 것들이 여기 보시면 이제 처음에 물론 약을 쓰고 있을 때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 보면 더 커지죠, 그죠? 이 사실 딴 팔인데 <laughs> 이 지금 두 팔이 섞였어요. 이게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죠. 그게 여기 보시면 선명한데 요거는 지금 선명하지만 연고를 쓰던 중이기 때문에 솔직한 상태가 아니어서 가볍게 보이는 정도고요. 실제로는 좀 더 많이 있었겠죠, 그죠? 그래서 중요한 건 치료 과정에 이제 연고 끊고 하니까 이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 팔은 전혀 딴 팔 같죠. 왜냐하면 이런 데가 풀어져 버렸기 때문이에요. 이제 형체가 완전히 깨져 버리잖아. 이랬다가 되는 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간도 보시면요, 11월이죠, 그죠? 이때 처음 no lotion no ste를 한 거예요. 근데 끊기만 해도 이제 외형상은 악화고 몸으로선 좋아져가지고 4월까지니까 한 5개월 정도가 걸렸고요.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이 엄마가 쓰신 후기를 읽어보시면 제가 별로 한 게 없어서 <laughs> 힘들고 귀찮아서 뭐 이런 말이 있어요. 근데 제가 그게 제일 잘한 거라고 그랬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대전 아기죠. 이다미. <laughs> 은혜님도 계신데 이다미 같은 경우가 지금 농가진 사례로요. 사진이 잘 있어서 농가진 같은 경우는 보기에는 굉장히 험하고 무서워 보이죠. 게다가 여러분 제일 무서워하시는 열, 그걸 동반하잖아요. 그래도 눈으로 보기에도 막 고름이 송골송골 올라오니까 애 피부가 막 허물어져서, 그 저번에 우리 카페에서 요번 캠프에도 왔지만 그 왜 저 농가진 와가지고 막 거기에 또 긁어갖고 피떡이 돼가지고 그 너무나 무서운 것 같은 사진을 올렸다가 아동학대로 새내기한테 신고당한.
그 은희 엄마, 그 새내기가 우리 카페에 들어왔다가 우리 엄마들은 늘 보니까 아 엄마 힘내세요 막 이러면서 이런 응원의 댓글을 달았는데, 어떤 새내기가 들어왔다가 그 사진을 보고는 이 카페는 미쳤다, 애를 이 상태에서 방치하다니, 막 이 다 미친 인간들이다 이러다가 왜 빈혈인데 왜 수혈도 막 안 하고 기도만 하고 앉아 있다가 뭐 죽이고 뭐 이런 식, 딱 그 생각을 했는가 봐. 그래가 새내기가 경찰청에 신고했어. 그래갖고 그 집에 구청 직원하고 경찰 직원하고 그 조사 갔잖아요. <laughs> 근데 지금은 이제 너무너무 깨끗해졌는데 많이. 그래서 그 농가진이 유독 그런 소스를 제공할 수 있는 이유가 한순간에 확 퍼지고요. 범위가 확 넓어지거든. 그 다음에 여름 펄펄 나지. 피부는 생으로 고름이 막 올라오지. 그러니까 거기다가 애가 가렵다고 긁으면 이제 막 고름 올라올 정도로 지금 부풀은 상태니까 얼마나 상처가 잘 나겠어. 그냥 바로 피떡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봐도 너무나 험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여지가 있는데, 사실은 그게 극적 반전이 있어요. 농가진은 보통 2차 감염 그런데 어떤 외부 바이러스가 그 균이 독하다고 해서 농가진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내 몸이 그래 한번 해보자 그리고 배수진을 치고 요식하고 일어설 때, 그럴 때 그 사실은 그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뭐랄까 좀 암튼 결사항전의 의지, 죽어도 한다 막 이런 거, 그런 것일 때 하는 게 농가진이에요. 그래서 농가진이 일어나면 대부분 아토피가 완치로 가요. 마무리에 부드럽게 천천히 가는 애가 있는가 하면, 그래 한번 정면 도전 우리 한번 붙고 끝내보자 막 이런 왜 그 있잖아, 결기가 있는. 그래서 그런 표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대개의 경우는 농가진이 일어났다 그러면 제가 상당히 잘 됐다고 생각하고 또 잘 됐다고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농가진이 좋지 않은 결과를 낸 케이스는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좋지 않다 그래봤자 더 나쁜 건 없고요. 농가진 일어났으면 끝을 봐야 되는데 끝을 못 본 케이스가 제가 말하는 좋지 않은 경우라는 것이고, 뭐 더 나빠지고 이런 경우는 없었어요. 농가진은 눈으로 보는 거하고 달리 항상 피부를 어쨌거나 조금은 업그레이드 시켜요. 근데 만약 이걸 모르고 병원에 가서 치료한다 하면 거의 약물 폭탄에 항생제 폭탄에 말도 못하죠. 고단위 항생제 막 주사에 복약에 난리도 아니거든요. 왜냐? 병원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다 있잖아요. 열, 그것도 그냥 열이 아니라 고열, 그 다음에 또 막 환부도 뜨거우면서 염증은 엄청나게 올라가죠. 수치 피 검사하면 막 염증 수치 또 막 당연히 엄청나게 올라가죠. 그러니까 그 모든 걸 떨어뜨려야 되니까 양방에서 약을 제일 많이 쓰는 케이스. 그리고 농가진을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할 경우 반드시 나타나는 증상, 색소성 흉터. 그 다음에 반 정도 태선화되는 그런 경향, 피부가 뻣뻣해지고, 그 다음에 반드시 시큼해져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것 때문에도 더 오래 끌게 돼요, 후유증을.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12월에서 2015년 3월까지니까 3개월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 그 최초에 이때 그래도 얼굴은 조금 덜 올라왔고요. 이담이 같은 경우는 농가진이 여기 얼굴엔 여기밖에 없었지만 팔 이런 데 더 많이 올라왔거든요. 다리 같은데. 그래서 얼굴만 보니까 <laughs> 뭐 별로 안 심해 보일지도 모르지만 실제 이때가 다리나 팔은 제일 심한 때였고요. 농가진이 막 아주 극심하게 올라올 때였고. 그래서 여기 보면 3개월밖에 안 걸렸어요. 확실히 치열하게 싸우니까 빨리 끝나죠. 그러니까 이제 뭐 이다음에 지금까지도 괜찮고요. 그러니까 이게 농가진이 확실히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아토피와 합병, 제가 주로 약 권하는 케이스죠. 알레르기 비염이나 식이성 알레르기, 기타 알레르기 질환이 있으면서 특히 여기에 나이가 5세가 넘는다면 제가 거의 필수적으로 약 씁시다 라고 얘기하는 케이스고, 그게 아니면은 이제 생활 처방을 많이 하죠. 이런 거예요. 요즘에 와서는 발효식 많이 먹여라 뭐 그런 얘기를 주로 많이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치료는 끝났고 우리가 예방을 얘기해야 되죠. 그리고 예방은 곧 관리죠. 예, 제가 생각할 때 강의 초두에 두세 말씀드렸듯이 워낙 많은 조건들이 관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한 개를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의 결론이 아나키스트가 된다요. 왜냐하면 우리는 온갖 데 다 간섭하잖아. <laughs> 그죠? 먹거리면 먹거리 가지고 막 고민해. 또 뭐 환경 그러면 환경 얘기해. 새집 증후군 그러면 또 벽지 갖고 막 토론해. 우린 다 하잖아. 우리가 제일 잘하는 게 아니지만 다 하니까 우리는 함께 노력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어차피 지금이 모든 것의 한계도 아니고 또 얼마나 더 위험한 조건, 나쁜 조건이 생길지도 모르는데 지금의 고정된 결론이 중요한 건 아니죠. 계속 감시하고 계속 또 연구하고 계속 시도하고 그러는 그 자세가 이어져야 결국 끝을 안 보겠어요. 그죠? 그리고 뭐 말이 아토피가 아니지 엄밀히 말하면 아토피를 떠나서 결국은 건강 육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우리는 서로를 좀 도와줄 수 있는 <laughs> 가장 그런 끈끈한 이 신뢰감 있는 공동체가 아닌가 해서 온라인 공동체. 그래서 내가 아나키스트가 되는 게 가장 미덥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실제로 합니다. 폼으로 쓴 얘기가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아니모 역시 마찬가지죠. 백신 사업은 끝나지 않았거든요. 점점 아직도 그들은 그 개발을 하면서 온갖 이상한 말로, 최근에 이제 제일 문제가 된 게 여자들의 자궁경부암 백신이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신경 끄고 있고 싶어도 가만히 놔두질 않아요. 그래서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속적으로, 아, 우리 아는 이제 뭐 벌써 할 거다 했고 앞으로는 안 맞힐 거니까 이게 끝이 아니란 얘기죠, 제 말은. 그래서 아니모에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그 다음에 환경과 먹거리, 소비 지킴의 기준을 유지하고 발효요리를 공부하고, 그 다음에 스트레스 없는 화목한 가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마인드 이런 거 신경 써주시고요. 새로운 의료 정보를 자연의 기준으로 판단하고 건강을 위한 실천을 게을리하지 않는다. 좋은 것을 하기보다 나쁜 것을 하지 않도록 한다. 언젠가 어떤 엄마가 어떤 그런 말을 쓰셨더라고요. 제 글은 읽어보면 항상 제일 끝에 가면 이도 저도 어려우면 뭐 어쩌고 이런 말이 있다는 거예요. <laughs> 몰랐는데 듣고 보니까 그 말이 맞더라고. <laughs> 항상 막 열심히 설명하다가 이거 안 되는 엄마 애 터지면 어떡하지 생각하면, 그래 그러면 이만큼이라도 하지 뭐. 제가 혼자 질문하고 답하고 타협하고 이래갖고 결론을 내거든요. 그래서 이도 저도 안 되면이 있어요. 사실 이 바깥에 거는요, 제일 밑에 8번은요 그런 거예요. 좋은 거 못 하겠거든. 괜히 한 개라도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나쁜 거나 하지 말라고. 그것만 해도 꽤 괜찮아요. 우리 집 애들이 안 건강하고 우리가 키우기 어려운 것도요, 좋은 게 없어서가 아니라 나쁜 게 너무 많아서예요. 그렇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이게 결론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게 요번에 캠프에서도 애들 땀내는 것도 많이 봤고요. 그게 이제 제가 오늘 대체적으로 이렇게 그 큰 틀에서의 룰만 얘기를 했지 구체적으로 땀을 낼 때 막 이런 얘기는 안 했잖아요. 그거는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스트레스 없는 치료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어떤 엄마가 역시 뽀로로는 뽀느님이에요 이런 말 써놨을 때 저도 동감했어요. 애가 스트레스 없이 조금 덜 힘들게 땀을 낼 수 있고 그럴 수 있다면 저도 기꺼이 뽀느님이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문제 없다고 생각하고요. 되도록이면 가장 현실적인 자기 아이의 맞춤 그런 노하우를 많이 찾아내고 또 서로 공유해서 아, 이런 점에서는 우리 애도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 이런 거 뭐 그렇게 애가 아무리 여러 명이지만 설마 100명이라고 땀내기 방법이 100가지야 되겠어요? 안 그래요? 필요한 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집에서 해본 어떤 그런 사소한 노하우 하나라도 같이 나누시면 딴 엄마들, 힘든 엄마들한테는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노하우는 여러분 손에 맡깁니다. <laughs> 제가 강의할 수 있는 건 이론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피부 강화 및 관리법은 이거는 이제 말씀드린 대로 아토피에만 국한되는 건 아니죠. 네, 이거는 늘 우리가 하는 소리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생활수칙이라는 게 사실 잘 지켜지면 거꾸로 얘기하면 병이고 뭐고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여러분이 피부 트러블이 없으면 피부 신경 안 쓰시듯이 안 아프면요 병에 대해서 관심 가지실 필요도 없고 뭐 무식하셔도 돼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죠? 제일 편한 건 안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 어떻게 보면 뻔한 소리 같은데 제일 중요한 얘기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현재 아이가 아토피가 없고 그러면 방심하지 마시고 이런 기준을 제일 뒤에 있는 이 기준을 제일 중요하게 지키시고요. 현재 우리 애가 이제 아토피거나 또는 뭐 알러지나 무슨 피부병이 있다 그러면은 나쁜 게 뭔지부터 확인을 해보시고, 그래서 이제 성장기라는 것에 장애가 없는 범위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치료를 돕는 그런 게 제일 큰 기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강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약간을 이용해서 새로 이제 요즘은 새내기 분들도 많고 하시기 때문에 우리 그 안아키송을 모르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잠시 막간을 이용해서 안아키송을 가르쳐 드리려고 그랬더니 다 됐어.
그러니까 아는 분 손 들어봐요. 없어? 우리 작년 캠프하고 이거 아카데미 할 때 만들었는데 그 가사도 몰라요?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있어요. 아나키송이라고. 가시든지 마시든지 맘대로 하세요. 이렇게 시작해요. 본의 아니게 불러야겠다, 그지? 가시든지 마시든지 맘대로 하세요. 병원이 부모가 아닌데 아픈 애를 갖다 맡기면 어째요? 그 다음에 간주가 좀 있고. <laughs> 그 다음에 뭐지? 젖줄 때는 내 품에 안고 아플 때는 맡겨버리면 간척 부모인 게지. 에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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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그 이그 이그. 여기서 이제 각자 그 각종 표현을 잘 하시는 거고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잘 놀 때도 아플 때도 사랑으로 내 품에 안고 <clears throat> 키우는 우리는. 내가 너무 높게 했나? 그렇기도 하고 사실은 오늘 컨디션이 목이 무지하게 안 좋아. 키우는 우리는 아나키스트, 지혜 모아 아나키스트, 와우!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